여기는 우리 세면대. 손 닦는 거. 그냥 물로 헹구고 있어요. 세제 안 쓰고. 여기 꼭지 열면 물이 나와요.
야, 커피를 마시겠다고 이렇게 부지런할 수가. 세상에.
아침에 커피 한 잔.
아, 나, 나 군대 수준으로 오늘 기상했어.
그니까. 응?
아, 이게 뜨겁더라고, 이 컵이.
비가 또 와. 아주 대, 대중이 없네. 종이컵으로 뜨지? 아, 이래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요.
아이, 머리를 써야 돼.
<laughs> 도구를 쓸 줄 알아야 사람이지.
아이, 그러니까요.
이거 비가 왜 자꾸 이렇게 와. 오늘은
새우를 볶, 볶아서
새우를 갈릭이랑 버터랑 남은 야채를 다 때려 넣어서 볶아서 버터에 구운 바게트에 올려서 먹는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얘랑 먹나요?
또 이거 텐트 말릴 생각에 또 걱정스러워가지고
아, 괜찮아. 어차피 올해는 다 왔으니까. <laughs> 내년에.
그런가 봐.
음.
아이,
새우를 다 안 쓰고 갈릭 안 쓰고
자는 게.
아, 여러분 빗소리.
집에서 다 잘라온 갈릭을 넣고
아침인 거죠?
아침인 거 헤비하지 않게
아침이랍니다. 헤비하지 않나요?
헤비하지 않아.
<laughs>
이 정도면 정말 헤비하지 않습니다. 갈릭이 좀 우러나오도록 버터에.
오, 맛있겠다.
버터는 끓는 점이 낮아서 금방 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타지 않게.
음.
자,
비가 오는 관계로 브루스타에서 합니다.
소금 조금. 스테이크 솔트가 있어요. 후추가 없는 관계로 도미된 스테이크 솔트, 몬트리올 솔트 넣어가지고 풍미를 좀 더.
어, 어.
새우정 새우 볶다가 어머? 이게 떨어지면 다시 넣어주면 애들이 살았어.
음, 살아서 그래. 싱싱해서. 아직 살아있어.
원래 화이트 와인도 한 바퀴 둘러줘야 되는데 어제 난 남을 줄 알았는데 <laughs> 와인이 남을 줄 알았는데.
다 맞췄어. <laughs> 어머나.
<laughs> 어, 내가 산술에 그 요리용도 있었는데.
아, 그 생각도 있었구나. 어머나. 생각을 못했네. 아, 몰랐네.
야채 그냥 집에 어제 남은 거. 우리가 키운 토마토,
집에서 키운 토마토. 와.
칠리 플레이크 매콤하게 좀. 버터 많이 들어가야 돼요.
와.
마지막에 버터를 이렇게 끝. 버터를 음, 아보카도 싱싱한 거 보소.
음.
어, 냄새.
음.
하, 아침부터야. 너무 맛있겠다.
아침부터.
수박 맛있다.
자, 아보카도 이렇게 여기다 아보카도 올려주고 바게트 위에다가 설탕을 좀 뿌려주면 맛있죠.
그치? 맛있어?
프렌치 토스트.
전혀 나 한 번도 뿌려서 먹어본 적이 없어.
녹여서
오, 또 꿀팁이네.
달달한.
꿀팁.
지금 새우가 짜거든, 그치? 단짠 단짠.
어.
아, 다 됐어요. 이제 바게트가 타고 있어요. 무성하게 대충대충 대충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무심하게?
무심하게
무심.
무성하게? <laughs> 무성하게? <laughs>
무심하게.
너무 좋지.
음.
그래, 비가 와줘야 이 따뜻한 커피가 살지.
음. 식었어.
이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그 사이에 비가 그쳤어.
우후, 사진 타임.
음.
와우.
음, 색감 너무 좋다. 올려 먹는 거를 보여드립니다.
맛있지 이거 아보카도 올려 먹을까.
여기에 새우 하나를 찍어서
우리 아직 나갈 시간 안 됐지?
이렇게.
음.
크램블 맛있어.
음, 다 맛있어. 음.
음. 저희 이제 정리 다 하고 이제 일 박 하고 집에 가려고요.
어떡해.
안녕.
네, 저희는 이제 열한 시에 체크아웃이었거든요. 그래서 체크아웃하고 나와서 이제 나가는 길에 lake 잠깐 들렸다 갈 거예요.
지금 저희 골든 캠핑장에서 나와서 지금 lake로 왔거든요. 여기 goldenyearspark 오면 무조건 와서 놀다 가야 되는 곳. 여기 물놀이하기 완전 좋아요. Hello.
That's a different thing.
<laughs> 여기서는 술을 마시면 안 돼요. 원래 밴쿠버는 다 야외에서 술 마시면 안 돼요. 근데 요즘 park에서 permit 있는 park에서는 먹어도, 어, 술을 먹어도 된다고 요즘 park 좀, 어, 놀, 아니야, 이것저것 시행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은 대부분은 하면 안 되니까.
그건 놀밴. 놀밴만 풀렸어 지금. 놀밴 시작했어 어제.
너무 이쁘죠 여기 lake. 여긴 날씨 안 좋아도 저쪽은 햇빛 보인다 약간. 지금 오늘 온도도 완전 따뜻해서
음. <gasps> 저 view 봐, 미쳤다 저기.
너무 이쁘죠 여기.
너무 좋아.